기사한테 <laughs> 시프트. 기사가 더 어려웠어. 솔직히 말하면 기사가 더 어려웠어. <laughs> 그 앞에 지키고 있는 기사가 더 힘들었어.
Welcome home, Ashen. Speak thy. Very well, then touch take no.
레벨업하고. 화이하영님 어서와요. 근력 하나, 지구력 하나. 좋아.
Manifestations of prosperity. Farewell, Ashen One.
3회차까지 가면? <gasps> 아참, 나다. 지구력이 많이 필요해. 스태미나가 엄청 필요해서 40까지는 올리려고. 갈일 없는 <laughs> 달키의 2회차.
Ah, 'tis good to see ye in good health. What needs smithing this day?
에스트병 강화. 예, 사용횟수 늘어났고.
Prithee be careful.
맥신님 어서와요. 후후후후. 불사자의 뼈 조각이 없어. 나중에 먹으러 가야지. 인왕은 게임이 없어요, 오빠. 인왕은 게임이 없어서 못해. 나중에 다크소울 리마스터 한번 해보려고. 아야. 다크소울 리마스터도 한번 해보려고. <laughs> 리마스터는 좋은 분이 또 기부를 해주셔가지고. <laughs> 네네, 말씀하세요. 엔딩 3개인데 3회차 가냐고요? 글쎄. 아니, 저 빌리는 거는 별로. 옛날에 프라님한테 게임 한번 빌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 빨리 돌려드려야 된다는 압박감 때문에 별로 빌리는 거는 별로더라고요. 불보는 삭제했지. 야, 조용히 가서. 엉덩이! 마! 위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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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들어와봐, 들어와봐. 너 들어올 수 있어? 들어올 수 있냐? 못 들어오잖아. 못 들어오지롱. <laughs> 잘 몰라요. 다크한소울님, 제가 뭐뭐 있는지 모르, 초회차인데 엔딩이 뭐뭐 있는지 어떻게 알겠어.
군다에서 불본도 엔딩이 2개야. <laughs> 내가 저 아저씨한테 고통당한 거 생각하면 지금 이것도 사악한 게 아니라는. <laughs> 집중력 떨어졌어요? 그럴 땐 좀 쉬는 게 낫지. 이 아저씨한테 당한 게 너무 많아. 야, 이씨! <laughs> 아저씨한테 당한 게 너무 많아. <laughs> 아, 프라님 한 개 선물 고마워요.
메롱메롱.
메롱메롱, 메롱메롱메롱. 이 아저씨한테 당한 게 너무 많아서. <laughs> 그 주도구 빌런이라니. 오빠 오기 전에 내가 저 아저씨한테 몇 번을 죽었는지 몰라. 아, 시나모님 한 개 선물 고마워요.
할딱할딱.
할딱 할딱 할딱. <laughs> 저 아저씨한테 진짜 몇 번을 당했는지 몰라. 그리고 저 아저씨는 뒤잡 아니면은 패기가 되게 힘들어요. 여긴 어디지? 저 아저씨 뒤잡 아니면은 패기가 힘들어. 저는 저 뭐지? 그거 코업은 안 해요. 시나모님. 엔딩 볼 때까지 코업은 안 해요. 죄송해요. 수상하다. 오, 아니구만. 수상했는데. 수상! 수상! 코업은 안 해요, 시나모님. 응. 얍. 태기삭 덩어리. 치미케 다 <laughs> 준비해놨는데. 헐. 얘 뭐 달린 거 없어? 매달린 애들 없어? 없어? 좋아. 천천히. 고룡을 향한 길. 이게 뭐지? 이거 불안한데? 왜 아무도 없지? 불안한. 오, 그냥 상자구나. 태기삭 비늘. 뭐지? 응? 뭐 도와줄 건데요? 이건 팁이 필요해? 아, 상자 뒤에 환상의 벽. 아, 고마워요. 안 그래도 찾고 있었어, 벽. 이거구나. 고마워요, 시나모님. 유후. 이거 왜 이렇게 어두워?
잠깐, 여기 떨어지면 다시 못 올라갈, 아, 저기 저거 있네. 무연고 묘지. 처음 일어났을 때? 튜토리얼 보스 잡았던 곳? 정말? 여기가? 왜 이렇게 어두워 근데? 아닌데 여기가 그렇게 어두울 리 없는데? 거기 되게 밝은 데였는데? 왜 이렇게 어둡디? 과거라고? 아, 아파 막았는데? 큰 세기석 파편. 분다 잡으면 스토리 설명해준다고요? 고맙습니다. 여기 강아지가 있는데 때리고. 선빵 필수! 그렇지. 세기석 덩어리. 여기 왜 이렇게 어둡지 근데? 응, 후드려 패려고. 왔다! 왔다! 깜짝이야! 야! 아, 과거로 날라왔다고요? 그렇구나. 과거구나, 여기가. 그렇다면 보석도마뱀 가즈아. 나는 요쪽으로. 야, 이씨, 저놈, 씨. 파밍이 아니고. 야, 저거, 씨. 아.
우와.
커피는 맥시님 한 개 선물 고맙습니다.
어? 아직 안 죽었어? 와이씨, 아직 안 죽었었어? 게임부인이 어서와요. 죽은 줄 알았는데, 아. 내 잔불. <laughs> 내 잔불. 아. 너 아직 안 죽었었냐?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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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진짜. 여기 막혀있네? 뭐라? 에스트의 잿빛 반지, 이게 뭐지? 에스트의 잿빛, 오! 회복량을 높인다? 오호. 어? 잠깐만. 잿빛병이잖아. 아이씨, 쓸모없는 거네. 쓸모없잖아! 진짜. 오! 저쪽으로는 안 가는 걸로. 어디로 가야 되지, 그런데? 길이 다 막혀있는 느낌? 아, 위쪽으로 가는 길 있나? 아야! 아야! 임마! 임마! 놀랬잖아! 야! 전화 한 통 하고 와요. 응. 내 소울! 내 소울! <laughs> 아, 잠범이 더 어려워. 열받는다. 야, 이 나쁜 놈들아! 저기 있구만. 임마!
나쁜 놈들아! 어디로 가야 되지, 근데? 아, 여기로 가야 되는구나. 미리 죽이자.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 하나도 안 보이는데? 밖에 너무 새까만 거 아니야? 그거 완전 그 리얼 블랙이네, 아주 그냥. 원래 여기서 뛰면은 저기 아이템 있잖아, 그죠? 근데 이번엔 밑에 있네? 잠깐. 그럴 줄 알았어. 리브렌 리화! 몹 앞에서 R3 눌러보라고? 요거요? 아야! 아야! 에이, 짜증나. 그냥 간다. 그냥 간다. 짜증나는 놈아. 으이씨. 궁극기님 어서와요.